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오늘 주말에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덕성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요 하시는 분들이나 또 신규로 들어오신 분들도 모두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그럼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매매 전략뿐만 아니라 이 칠월달 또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마지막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덕성 주가의 흐름은요. 자, 이렇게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등락을 이 반복하는 패턴이었단 말이죠. 최근에 들어서 다시 한번 오늘 보니까 또 소폭 상승하는 가운데 정규장 마무리를 일단 했고요. 시간에서 크게 상한가를 가면서 지금 팔천구백오십 원 보이시죠? 자, 이렇게 종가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자, 주말에 소폭 상승했고 다음 주 월요일 주가로 여러분 굉장히 많이 궁금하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동안 워낙 덕성이라는 종목 자체가 초전도체로 엮이면서 크게 상승도 했었고, 여기에 플러스 알파 또 한동훈 테마주로 엮이면서 동시다발적으로 이렇게 크게 상승 또 등락 이렇게 반복하는 패턴을 보였단 말이죠. 그런데 자, 최근 들어 다시 한번 여러분 지금 주가의 분위기 꿈틀꿈틀 거리면 심상치가 않죠. 다시 한번 소폭 상승한 거 이후에 자, 시간이 크게 올렸다는 건 뭐예요, 여러분? 다음 주 무조건 다 크게 상승합니다. 자, 그도 그럴 것이 가장 최근의 이슈가 뭐겠어요? 자, 국민의힘 지금 정당 관련해서 지금 뭐 합동, 지금 티비 토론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도 많이 보셨을 겁니다. 자, 그것도 좀 사실 이슈가 좀 되고 있겠지만 이미 앞서서 이 당 대표 적합도에서 여론조사가 있었어요. 여기에 한동훈 테마주, 특히 한 후보의 당 대표 적합도를 보니까 무려 사십오 퍼센트 압도적입니다. 총 네 명의 후보가 지금 후보로 지금 지명이 됐는데, 사실 뭐 그 앞서서는 뭐 한동훈 문자 논란도 있었고, 자, 이걸 잠식시키는 것처럼 지금 지지율 일 위를 기록하면서 다시 한번 상한가로 오늘 마무리됐습니다. 특히 국민의힘 당대표 선거인 여러분 단원 선거인단 투표를 자 팔십 퍼센트 정도, 일반 여론조사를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비율로 이 측정을 하고 반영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시간에서 덕성 이렇게 주가가 크게 급등하면서 상한가를 기록하게 됐다는 점이죠. 이렇게 오늘 또 시의 최고가가 여러분 당연히 월요일도 다시 한번 최고가로 기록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사실 오늘 차트를 보면서 가장 많이 던진 질문이 뭐였냐면 이 종목 왜 다시 올라가는 거예요? 라는 거였어요. 사실 뭐 덕성은 여러분 초전도체 관련주로도 엮여 있었지만 특히 한동훈 테마주를 묶여있는 종목입니다. 그쵸? 뭐 두 가지 이슈 중에 하나만 걸리더라도 주가는 다시 한번 상승 흐름을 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어 왔는데 이 중에 하나가 걸린 겁니다. 바로 한동훈 테마주로. 이제 다시 한번 여러분 박스권 탈출을 시도하면서 올라갈 텐데 이제 다시 한번 상승 추세 전환 흐름으로 단기로 몇 배 갈지, 지금은 강력하게 추매 및 홀딩할 타이밍입니다. 유통 주식수가 많지 않은 상황 속에서 이전의 흐름 자체가 다시 한번 여러분 새로운 또 테마를 등에 업을 수 있는 시장이니만큼요. 다음 주 주가 흐름도 상당히 기대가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다시 한번 크게 상한가를 간 자리로부터요. 제가 다음 주 위주로 좀 알려드리고 있는데 전 이미 움직일 준비까지 다 해놔서 여지가 없는 것 같습니다. 뭐 그냥 넘기기엔 조금 파장이 나름 큰 요소가 있으니까 우리 주주님들이 미리 알고 가실 필요가 있겠죠. 제가 실시간 이슈 및 또 자료 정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방에서 다루고 있는 내용 또한 팩트입니다. 이런 검증되지 않은 미공개 자료에 뇌동매매하지는 마시고요. 더 담을지 뭐 홀딩할지 고민되신다면요. 오셔서 확실하게 정보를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는데요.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덕성 여의도 긴급 속보입니다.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다시 한번 시간에서 상한가를 간 자리로부터 자, 추가적으로 상승을 기대할 수 있을 만큼의 굉장히 중요한 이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한 기회를 좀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덕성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요. 덕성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는 분들은 빠른 정보와 함께 여러분 확실한 대응 전략 세워드릴 겁니다. 이제 주말이니만큼 여러분들을 시간 최대한 활용 잘하셔서 준비만 잘하신다면 다시 한번 충분히 기회를 만들어갈 수 있는 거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덕성 정보는 어차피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덕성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요. 다시 한번 한동훈 국민의힘 당대표 가장 적합하다라는 여론조사 결과에 따라서 지금 테마주 다시 한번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사실상 여러분 한동훈 국민의힘 당대표 후보가 김건희 여사와 문자와 논란이 불거진 후에도 여전히 지지율이 가장 높다는 여론조사 결과로 관련주로 분류되고 있는 덕성이 지금 수급이 엄청나게 몰리고 있다는 점이겠죠. 이 김 여사 문자 논란이 터진 지난 사 일 이후에 이 갤럽에서 진행된 첫 조사이기도 하는데, 사실 뭐 문자 논란 이후에 이 한동훈 후보에 대한 지지는요 오히려 더 높아졌습니다. 반면에 여기에 나 후보와 준 원 후보의 지지도는 각각 이 퍼센트 포인트 그리고 삼 퍼센트 포인트 하락했다는 점이죠. 뭐 사실 일 위가 나올 걸 예상하고 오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 정도 이슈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여러분 다음 주 높은 상승 내지는 또 상한가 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 지금 이렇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문자 논란 후에 오히려 주가가 크게 급등했다. 과연 그렇다면 여러분 다음 주 주가의 흐름이 굉장히 중요할 것처럼 보이는데요. 이제 또 앞으로 또 어떤 이슈를 가지고 다음 주 주가를 또 크게 올릴 것인지, 다 미리 선반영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고, 여러분 지금 한창 티비 후론 후보 계속 나와주고 있죠, 여러분. 이게 당분간 또 지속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결국에는요. 다만 지금 정확한 정보가 아직은 좀 없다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기 때문에 지금처럼 주가가 상한가를 가더라도 한편으로 마음이 흔들리거나 불안할 수는 있습니다. 전 충분히 이해가 되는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은요, 선택과 집중이 굉장히 중요한 타이밍이에요. 그래서요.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주말 좀 활용하셔서 빠르게 여러분 문자 주신 분들 제가 일일이 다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그 방법, 또 세력들의 움직임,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반대로 악재까지도 제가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그럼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게 되면, 자, 흐름상 보세요, 여러분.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계속 등락을 반복하는 패턴이었는데 이제 때가 됐죠. 본격적인 상승 시그널이 지금 터졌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내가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특히 가장 중요한 건 뭐겠어요, 여러분? 나한테 그동안 믿을 만한 정보가 없다 보니까 주가가 좀 하락을 하게 되면 못 버티고 매도하고 나오셨겠지만 지금은 달라요, 여러분. 상황이요. 다시 한번 주가를 이렇게 크게 상승시킬 수 있는 상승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느냐, 여러분, 꼭 내가 불안해, 여기서 매도하는 순간에 바로 이런 정보를 타고 더 크게 주가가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요, 중요한 게 뭐겠어요? 지금 당장의 주가 흐름도 중요하겠지만 앞으로 주가의 흐름 가운데 주가를 띄울 수 있는 이런 상승 재료가 있냐 아니면 없냐, 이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음, 걱정하시거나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자, 덕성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 여러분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자, 덕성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혹시 정보를 또 받고 난 이후에 여러분 추가적으로 뭐 궁금하다 생각하신 분들은요, 굳이 뭐 덕성이 아닐지라도 그 외에 질문 좀 받고 있습니다. 자, 문자로요. 하나부터 열까지요. 여러분 편한 시간대에 뭐 오전 오후 상관없고 이제 주말이니까 여러분 따로 문자 주시는 분들은요, 다, 다 일일이 더 답변도 드리고 충분히 소통하는 가운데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정말 고생하셨는데요. 주말 잘 보내시고, 자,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다음 주 주가 흐름 굉장히 다시 한번 기대가 됩니다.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 끝으로 자, 여러분 드릴 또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챙겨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이천이십사 년도 자, 칠월달 점점 더워진 날씨 속에서 여름 서머 페스티벌을 준비를 했어요.
자, 칠월 여러분 한 달에 특히 휴가비를 좀 벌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급등 종목 딱 한 개 가지고 나왔는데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위험 부담 없이도 충분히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현재 내가 마이너스 계좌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 계시죠? 꼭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여러분 당장에 내가 욕심을 가지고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제대로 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해당이 되고요. 최소 내가 원금 확보 및 용돈벌이 좀 하고 싶어야 하시는 분들이 해당되는 거니까요. 자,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당연히 위험 부담 없이도 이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저와 여러분 모두가 여름 휴가비 벌어갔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다 보니까 이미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한 급등주예요. 여기에 급등 재료하고 이슈, 또 대형 호재가 무려 세 개입니다. 특히나 여러 가지로 엮여 있는데 뭐 에이아이 해운, 전기전력, 반도체, 신재생에너지, 원전. 그럼 이게 여러분 이미 칠월 바닥권에서부터 폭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고요. 대시세 현재 분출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여러분 모두가 이렇게 관련 테마로 엮여 있는 종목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요. 칠월 급등 테마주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최근에 이렇게 급등한 종목들 패턴을 보시게 되면 바닥을 다지면서 저점을 찍고 난 이후부터는 가파르게 상승한단 말이죠. 특히나 이 백광산업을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 계속적으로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요, 미리미리 백광산업처럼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는 더 큰 수익을 안겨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여러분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빠르게 좀 미리 가져온 겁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무려 유보율이 자 삼천 퍼센트니까 보통 한 기업, 정상적인 기업이 천 퍼센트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있단 말이에요. 이때 한번 크게 슈팅이 나오기도 하고요. 여러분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인데 세력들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이미 세력들은요, 매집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충분히 백 퍼센트 상승 슈팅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겠죠. 여러분 굳이요, 올라가지도 않은 종목에 세력들이 붙을 이유가 없잖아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특히나 지금 여러분 재무구조로 볼 때도 자본금과 자본총계가 안정적인 재무구조를 갖추고 있고요. 특히나 이게 품절주다 보니까 물량이 거의 없는 상태예요.
애초에 주수도 많지 않고요. 나중에 여러분은 뭐 기사 뜨고 이슈가 돼서 뭐 인수합병을 한다, 엠앤에이를 한다, 그때 접하고 나면 이미 늦습니다. 특히 이제 무상증자 공시도 발표 임박하고 있고 현재도 꾸준하게 우상향 진행 중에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때 가서 내가 뒤늦게 높은 가격에 이 매수가를 걸어 놓을지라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미리미리 준비하시라고 이렇게 또 대응하시라고 가져온 거고요. 자, 이런 정보를 좀 받던 분들이 꾸준하게 저한테 또 감사하게도 수익 인증샷을 보내주신단 말이죠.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저랑 카톡도 하면서 늘 감사하다. 저도 감사하거든요. 서로 정보도 주고받고 피드백도 받으면서 좋은 기회 이렇게 여러분 모두가 다 주인공이 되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수익 인증샷이 바로 여러분들의 주인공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지금도 여전히 기회는 남아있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 이번 기회 나도 칠월달 한 달만큼은 이 쭝교수와 함께 뭔가 좀 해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지금 늦지 않았습니다. 이제 칠월 한 달이니까요. 자, 제가 또 실시간으로 이렇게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카톡방, 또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는데 카톡방도 통해서 여러분 자료도 공유하고 있고요. 또 실시간 여러분들 궁금하신 질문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는 저점을 공략할 수 있는 종가 베팅 검색기도 지금 현재 활용하고 있고요. 그래서 당장 내가 어떻게 좀 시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공유하고 있는 거니까요. 이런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부담 없이 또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이렇게 또 쭝교수와 함께하는 핫한 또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아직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그냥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요. 제가 크게는 지금 구독자 전용방과 전체 공개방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특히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앞에 보이죠? 자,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이번 기회만큼은 칠월 한 달에 내가 휴가비 좀 벌어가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두 글자로 휴가라고 보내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빠르게 급등 종목 바로 한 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여러분 모두가 앞으로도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요. 화이팅입니다.